대왕 전부 로켓당 구했당 그뒤 여기 이렇게
뜯어볼까요? 뜯어볼까요?
네.
자, 일자로 싹둑싹둑 잘라주세요. 안에 뭐가 나올까요?
메가진화 띠부실 중에서 난
띠부실이. 어떤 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여기 있는 이거.
가위는 위험하니까.
메가 레쿠자.
네, 위쪽 먼저 싹둑싹둑.
싹둑싹둑.
싹둑. 조심해서 잘라주세요.
조심해서.
안에 어떻게 돼 있는지 볼까요?
너무 크다.
<laughs> 작은 포켓몬빵은 한 4배는 되겠는데요.
네.
맞아요?
네.
자, 열어주세요.
얘를
짜자잔. 와, 이렇게 큰 롤케이크 있어요. 초코 롤케이크. 자, 뜯어보세요.
그리고
요거 둔둔.
여기 칼도 있습니다.
칼도 들어있어요.
네.
잘라먹게 칼도 들어있군요.
네.
자, 열어보세요. 오픈.
딴딴 따나. 제발 메가레쿠자. 3, 2,
2,
1.
고. <laughs> 슛.
3, 2, 1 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꾹.
자. 오, 이건 뭐예요?
오, 깜깜이.
메가 깜깜이. 그래도 괜찮아요?
네.
원하는 건 아니었죠?
원하는 건 아니지만 이것도 우유죠.
네. 그래도 만족해요? Good.
굿. 바이바이.